장채환 양궁 국가대표 선수가 부정선거 음모론 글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는 인스타그램에 사전투표 조작과 특정 지역을 비하하는 글을 올렸고 논란이 커지자 사과문을 게재했지만 그 내용조차 또 다른 논란을 불렀습니다. 공인이 아니라고 생각했다. 고향이 욕먹는 게 싫었다라며 악의는 없었다고 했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언급, 보수 우파의 목소리를 내겠다는 글은 사과라기보다 입장 표명에 가까웠습니다. 이후 많은 분들의 응원에 힘을 얻었다는 글을 남겼지만 지금은 계정을 비공개로 전환했습니다. 지난 3월 국가대표로 선발된 장채환. 하지만 국가대표는 단순한 개인이 아니라 나라를 대표하는 자리입니다. 말과 행동 하나가 종목과 선수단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더 신중한 책임 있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팩트라인이었습니다.